안녕하세요, 코인붐입니다. 오늘은 옥토 거래소에서 진행하고 있는 하이퍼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 수수료가 payback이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어, 열심히 한번 진행을 해 보려고 하는 거고요. 하이퍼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실제적인 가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하이퍼원은 뭐냐면 옥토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, 선물 거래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매주 금요일날 하이프코인을 airdrop을 해줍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하이프코인 airdrop이 있습니다. 매주 금요일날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. 아무나 진행을 할 수는 없어요. 코드가 있어야 진행을 할 수가 있고 프라이빗 어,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초반에 코드를 굉장히 많이 남발했어요. 제가 제일 많은 코드를 받아왔는데 어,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. 그 문제에 대해서는 좀 이따 설명을 해 드릴 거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두 번째 하이퍼리퀴드 히든 시즌이 자동으로 참여가 돼요. 여러분들 지금 하이퍼리퀴드에서 첫 번째 일 차 airdrop이 들어갔죠. 하이프코인 엄청난 에어비, airdrop이 들어갔잖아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현재 히든 시즌으로 포인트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옥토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하게 되면 자동으로 하이퍼리퀴드에 히든 시즌이 참여가 됩니다. 그래서 거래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나중에 하이프코인을 훨씬 더 많은 airdrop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세 번째, 옥토 히든 시즌 자동으로 참여가 됩니다. 이건 뭐냐면 이제 포인트 관련된 내용인데요. 정확하게 나온 내용은 없습니다. 하지만 그 그냥 어, 알파로 예, 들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얘기해 드리자면, 그래도 포인트 추가 어, 알파로 지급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 부분도 굉장히 좋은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네 번째, 하이퍼리퀴드에서 유닛이라고 하는 그 비트코인 예치 파밍도 추가적으로 가능합니다. 이거는 이제 옥토에서 공식적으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이 네 가지를 동시에 받아갈 수가 있고요. 그러면 실제로 이 하이프코인 airdrop을 어느 정도 받아갈 수 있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할 수도 있을 거예요. 약 육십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 옥토 거래소에서 수수료로 내는 돈 있잖아요. 그 돈을 육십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 payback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payback 육십 퍼센트, 육십오 퍼센트는 그렇게 많지 않은 거 아니냐? 굉장히 많은 겁니다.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는 굉장히 많은 거고요. 그리고 이 하이프코인만 airdrop 받는다라고 얘기를 한다고 가정했었을 때는 사실 게이트가 훨씬 좋아요. 게이트는 팔십 퍼센트 airdrop 해주잖아요. 근데 중요한 거는 하이퍼리퀴드 이 번, 삼 번, 사 번을 추가적으로 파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 있는, 어, 선물 거래 방법이다라고 얘기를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. 어, 먼저 첫 번째로 이제 옥토 거래소에 가입을 해야겠죠. 먼저 가입을 하게 되면 음, 이런 어플이 떠요. 어플 하단으로 가게 되시면 Got a referral code에다가 이 referral code 제 거거든요. ambassador 코드 이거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일단 오 퍼센트 수수료 할인이 있고요. 그리고 오 퍼센트 추가 boosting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ambassador 코드로 가입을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여기까지가 첫 번째 준비 작업이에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, 이건 이제 코드를 받으셔야 되는데 어플 상단에 가시면 이렇게 하이퍼원이라고 있어요. 예, 하이퍼원에 들어가면 여기 보시면 이제 코드를 입력하라고 나와요. 이 explore를 누르면 코드 입력하는 창이 뜨는데 거기다 코드를 입력을 하게 되면 세 시간 뒤에 활성화가 됩니다. 그때부터 이제 거래를 하고 내가 지불한 수수료 기준으로, 어, 매주 금요일날 airdrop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실제로 하이퍼원이 활성화가 되면 이런 Trade Now 이런 버튼이 뜹니다. 그리고 조금 더 하단으로 내려가면은 코드가 두 개가 발급이 돼요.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텐데, 어, 왼쪽 화면 이렇게 뜨면 바로 거래가 가능하고, 그리고 하단으로 드래그를 하게 되면 코드 두 개가 발급이 됩니다. 이거는 이제 친구나 지인을 추천을 하면 돼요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친구나 지인들 선물 거래를 통해서 추천을 하게 되면은 그 사람이 이제 거래한 내역 있잖아요. 그 사람이 거래 내역에 대한 칠 퍼센트 수익을 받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내가 거래하게 되면은 육십 퍼센트 payback을 받지만 칠 퍼센트 수익도 뭐 그렇게 엄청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받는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단톡방에 텔레그램 방에다가 이 코드를 못 올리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불로소득 때문에 그래요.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어요. 뭐냐면 나는 거래를 하지 않고 코드 두 개 받은 거를 그냥 채팅방에다 올려가지고 이 사람들이 거래하면 이 사람이 수수료 칠 퍼센트 받아가잖아요. 이런 사람들이 대사, 대다수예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불로소득 하지 말라고 제가 에, 텔레그램 채팅창에다 올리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. 앞으로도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. 거래 안 하실 거면 그냥 안 하시는 게 차라리 나아요. 코드 받아가셔가지고 이거 괜히 코드 그 아깝게 사용하시면 안 되고, 지금 코드 필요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. 근데 거래 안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. 이거 다 추적이 돼요. 제가 얘기 안 하는 것 뿐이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고, 코드는 디엠으로만 받을 예정이에요. 예, 텔레그램 와이에스제이 일팔육사로 연락 주시면은 진짜 거래할 사람들만, 정말 죄송한데 거래할 사람들만, 그리고 나는 선물 거래를 평소에 좀 한다 하시는 분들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말 거래도 안 하시는데 이거 괜히 코드 낭비하시면 안 돼요. 코드 받아오는 거 너무 힘들어요. 진짜로 너무 힘들고, 그리고 지금 해외에서는 이 코드 받기 위해서 안달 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코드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뿌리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계속 얘기를 하고 부탁하고 얘기하고 부탁하고 기존에 해왔던 게 있기 때문에 이만큼 받아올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. 이 코드를 가지고 뭔가 불로소득 하려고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. 정말 싫거든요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코드 정말 필요하신 분들, 어, 나는 옥토 거래소를 통해서 아까 그 말한 이 네 가지 하이프코인도 airdrop 받고 하이퍼리퀴드도 참여하고 싶고, 옥토 히든 시즌에도 참여하고 싶고, 그다음 하이퍼리퀴드 유닛 자동 파밍도 하고 싶고, 그리고 그 제 거 ambassador 코드로 가입하신 분들은요, 나중에 추가 엔에프티 airdrop 할 거예요. 옥토에서 엔에프티 발행할 거거든요. 그거 airdrop 할 테니까 그거 좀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은 하이퍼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이게 나중에 얼마의 수익으로 돌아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하지만 저는 지금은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는 단연 일 등이라고 생각하는 건 지금 옥토거든요. 하이퍼리퀴드는 뭐 당연한 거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옥토가 굉장히 크게 성장할 거라고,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포인트도 굉장히 많이 모아둔 상황이고, 시즌 투 때는 정말, 어, 제대로 한번 달려볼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동참하실 분들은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영상은 텔레그램에다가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하실 분들만, 정말 그냥 선물거래 하실 분들만 꼭, 예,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